구월 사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그에게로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오십 명이 있으니 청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게 하소서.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보내지 말라 하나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하매 보내라 한지라. 그들이 오십 명을 보냈더니 사흘 동안을 찾되 발견하지 못하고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무리가 그에게 돌아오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가지 말라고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였느냐 하였더라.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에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사십이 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열왕기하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간 이후 일로 중요한 세 가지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십오 절에서 십팔 절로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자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야를 찾으러 가는 이야기고, 두 번째 사건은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로 물의 근원을 고친 이야기, 세 번째 사건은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로 엘리사를 놀리는 작은 아이들에 대한 저주 이야기입니다.
이 세 가지 사건을 간단히 살펴보고 통일된 주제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십오 절에서 십팔 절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에게 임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엘리사에게 엘리야를 찾으러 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합니다. 염려하건대 여호와의 성령이 그를 끌고 가다가 어느 산이나 어느 골짜기에 내려놓을 수도 있다고 하지요. 제자들은 엘리야의 영은 하늘로 올라갔지만 그의 육신은 산이나 골짜기 어딘가에 떨어져 있을 것이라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의 육신이라도 찾아서 장사를 지낼 요량으로 엘리사를 찾아가 엘리야를 찾는다고 강구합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찾으러 갈 필요가 없다고 하였지요. 하지만 오십 명의 선지자 제자들은 엘리사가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하며 엘리야를 찾으러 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하였고 엘리사가 어쩔 수 없이 허락을 합니다. 결국 엘리야는 찾을 수 없었고 엘리야가 제자들을 향해서 내가 찾으러 가지 말라고 하지 않았느냐 합니다. 이 사건은 선지자 제자들의 영적 상태를 잘 보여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한 무지입니다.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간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이해나 깨달음이 부족합니다. 이전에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과 신학으로 엘리야의 승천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지요. 두 번째는 엘리사에 대한 신뢰 부족입니다. 아직 엘리사의 리더십을 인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엘리야의 리더십, 엘리야의 사역이 엘리사에게 전수되었습니다. 이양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엘리사의 만류에도 그들은 끝까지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관철했습니다. 이 제자들은 자신들의 생각으로 열심히 노력했지만 결과는 어떤 것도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수포로 돌아갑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섬김과 헌신은 맹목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방향을 잃어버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섬기고 헌신하면 안 됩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나의 열심으로만 이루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섬기고 헌신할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알고 섬기고 헌신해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 항상 물어야 하지요.
또한 하나님께서 권위를 주신 교회의 리더에게 묻고 상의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수고와 헌신과 섬김이 무의미하지 않게 되는 것이지요. 이제 두 번째 사건과 세 번째 사건을 살펴보겠는데요. 이 두 사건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여리고에서 있었던 사건이고 세 번째 사건은 베델에서 있었던 사건인데요. 이 사건은 일어난 지역이 아주 중요합니다. 두 번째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사건은 여리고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여리고 성에 사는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좋지 못합니다. 그러니 이 물을 회복시켜달라고 엘리사에게 간청합니다. 이에 엘리사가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물의 근원으로 가서 소금을 던지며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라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말한 것처럼 물이 회복되고 고쳐졌습니다. 이 사건을 이해하려면 여리고 성의 역사적 배경을 조금 이해하면 좋습니다. 먼저 여리고 성의 물은 좋다고 하였는데요. 여리고는 요단강과 사해 북부가 만나는 지점에서 서쪽으로 약 팔 킬로미터에 위치해 있고 해발 이백오십 미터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종려나무 성읍이라고 불릴 만큼 아주 비옥한 땅입니다. 그런데 이 성읍이 여호수아에 의해서 정복되면서 여호수아가 이 성읍을 저주하는데요. 이후로 이 성은 저주받은 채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지리적 위치에 있었지만 물이 좋지 못하여 많은 어려움을 당했지요. 본문에서 여리고 성의 물이 좋지 못하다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좋지 못하다라는 말은 나쁜, 악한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 단순히 물이 좋지 않다 그런 의미보다는 저주를 받아 좋은 물을 내지 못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여리고 성 사람들은 이 땅의 물이 좋지 못한 이유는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이 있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읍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에게 나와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간구하는 것이죠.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 엘리사도 자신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라고 하지요. 여호와께서 개입하시고 여호와께서 회복시키셨다는 말이지요.
성도 여러분, 여리고성 사람들은 비록 저주받은 지역에서 힘겹게 살아갔지만 그 문제의 근원을 해결할 분이 하나님임을 믿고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에게 나옵니다. 그리고 그들은 물의 근원이 회복되는 기쁨을 누립니다. 이제 세 번째 사건을 살펴볼 것인데요. 이 세 번째 사건은 두 번째 사건의 반대의 역사입니다. 이번에는 엘리사가 베델로 올라갑니다. 이곳에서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서 엘리사를 조롱하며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합니다. 이에 엘리사는 이 젊은 아이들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하였고, 그러자 수풀에서 앙콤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 사십이 명을 찢었습니다. 엘리사는 거기서 나와 갈멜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습니다. 이 사건은 선지자를 놀리니 선지자가 화가 나서 저주한 사건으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이 사건은 두 번째 여리고성 사건과 연결해서 해석해야 합니다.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신앙적으로 역사적인 장소였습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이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베델이 우상숭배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바알 숭배가 이곳에서 일어났습니다. 이런 곳에서 사는 작은 아이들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오니 그를 조롱한 것입니다. 여기서 작은 아이들은 사실 작은 아이들이 아닙니다. 이 아이들은 청년 이상 결혼하지 않은 자들을 말하는데요. 이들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대머리여 대머리여 조롱합니다. 외모적 비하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비하입니다. 또한 올라가라 올라가라 하는데요. 이는 엘리사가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간 것을 빗대어서 너도 엘리야처럼 하늘로 올라가라. 그러니 죽어버려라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렸던 그 지역에서 우상숭배가 일어나고 그 지역에 사는 청년들은 하나님의 사람을 비하하고 그를 저주하고 죽기를 바랍니다. 무슨 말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필요 없다는 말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베델에서 우상을 섬기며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부하겠다는 말이죠. 그래서 엘리사는 자신의 감정이나 기분 상함으로 그들을 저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멸시하는 심판을 명한 것이며 그 심판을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두 사건은 대조를 이룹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여리고성 사람들은 오히려 하나님께 나와 저주가 회복되는 역사를 경험하지만 하나님의 집으로 불렸던 베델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선지자를 모욕함으로 결국 죽음을 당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넘쳐나는 시대도 없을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 손에 들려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열면 언제든 성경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면 내가 원하는 목사님의 설교를 언제든지 들을 수 있습니다. 마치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선곡하여 듣듯이 말씀도 설교도 그렇게 들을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원하기만 하면 다양한 강의를 들을 수 있고요. 기독교 서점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책들이 넘쳐납니다. 이런 시대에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임을 믿고 그 진실된 말씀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말씀을 컨텐츠 소비하듯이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이 진리임을 믿고 그 진리로 삶을 살아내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악한 것을 선한 것으로 변화시키며 저주를 생명으로, 심판을 축복으로 변화시킵니다. 오늘 이 사건은 엘리사의 사역이 바로 그런 사역을 할 것이라는 이정표입니다. 엘리사의 사역은 악한 것을 선한 것으로, 더러운 것을 깨끗게 하는 사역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엘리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역동하게 하는 사역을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컨텐츠로 소비하고 나의 귀를 즐겁게 하는 말씀으로만 들을 것인지, 아니면 그 말씀이 생명의 말씀인 줄 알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이 진실임을 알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지 한번 돌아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가요나 영화나 드라마처럼 소비하지 말고 말씀을 진실로 사랑하고 그 말씀을 나의 삶 속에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베델 사람과 여리고 사람들의 행보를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붙들고 살아가야 할지를 배웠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로 사랑하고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